대구광역시는 모빌리티 모터 소부장 특화단지 활성화를 위해 3월 15일 오후 성림첨단산업 현풍공장에서 특화단지 추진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추진단장인 정장수 경제부시장을 비롯해 송규호 대구기계 부품연구원장과 성명호 지능형 자동차 부품진흥원장, 이재용 영남이공대학교 총장 등 연구기관과 대학 기업지원기관 대표 등 추진단 위원 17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내 유일의 전기차 모터용 영구자석 생산기업인 성림첨단산업의 연구개발 현황 소개와 함께 이상훈 추진단 사무국장의 모터 소부장 특화단지 추진 상황과 2024년도 중점 추진계획 발표에 이어 특화단지 활성화 방안에 대한 토론, 영구자석 생산시설 현장 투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주요 토의 내용으로 특화단지 내 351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테스트베드 구축 사업은 모터 성능평가 인증센터 조성을 통해 모터 전주기 성능평가 인증 장비를 활용한 부품 공급망 안정화와 시장 창출형 사업 및 시제품 제작 지원 등 모터기업 사업화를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기업 수요 기반으로 내실 있게 추진키로 했습니다. 275억 원이 투입되는 연구개발 사업은 지역기업이 구동모터 소재 부품 모듈 고기능화와 국산화 기술 개발을 통해 기술 내재화 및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 글로벌 모터 시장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연구기관과 대학이 적극 지원키로 했습니다. 특히 대구광역시와 함께 미래차 분야 자율주행차 부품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된 광주광역시와는 소부장 특화단지 광역권 연계 협력사업을 적극 발굴 추진키로 하고 한국자동차연구원 주관으로 기획 중인 차세대 모터 기반 자율차 핵심 부품 스마트케어 플랫폼 개발 사업을 신규 국비 과제로 추진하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정장수 대구광역시 경제부시장은 모빌리티 모터 소부장 특화단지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산학연이 협력해 과제 발굴 및 추진에 적극 힘써 달라고 당부하면서 우리 대구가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모빌리티 모터 산업의 생산 거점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